자, 다시 신경계에 관한 거야. 중추신경계로부터 말초신경을 통해 골격근과 눈에 연결된 경로와 반응을 나타냈어. A, B 중 하나에만 신경절이 존재한다. 생각을 해봅시다. 골격근이면 수의근이잖아. 이건 한 번에 쭉 해서 뭘까? 이것은 체성운동신경. 자, 그러면 동공 축소. 그럼 여기가 자율신경이지. 따라서 여기는 어떻게 될까? 신경절이 존재하는 거야. 다만 이게 교감이냐 부교감이냐에 따라 신경절의 위치는 약간 앞에 있을지 뒤에 있을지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억, 신경절은 동그라미 A가 아니라 B에 존재하는 거고, 니은, 동그라미 디귿의 신경세포체는 중간 뇌에 존재한다. 자, 지금 어떤 이게? 중추신경계로부터 말초신경을 통해서 연결된 경로잖아. 그치? 자, 그럼 동공축소. 동공축소면 뭐가 흥분했을 때야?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동공 확대. 얘가 축소됐으니까 부교감신경이 흥분했을 때지. 부교감은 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아. 그죠? 게다가 모든 부교감신경의 신경세포체는 각각의 중추에 있는데 이게 지금 동공이니까 관여하는 중추가 어디겠어? 이거 중간뇌겠지. 그래서 니은, 디귿의 신경세포체는 중간뇌에 존재한다 설명할 수 있고요. 디귿. 동그라미 기역과 리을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같다. 같습니다. 뭐로 같아? 아세틸콜린으로 같습니다. 그치?